몽아 안녕하세요, 몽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그만쫌쳐들어와 라는 게임을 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 일단 스테이지를 최대한 높이 올라가는 쪽으로 하려고 해서 어, 제가 고민한 방법은 기본적으로 우주인 쪽이 진짜 제일 좋더라고요. 제가 한 거의 한 팔십 스테이지 가까이 올라갔던 적이 있는데 여기에는 지금 육십이 스테이지까지 돼 있지만 이제 비공식적으로는 한 칠십팔 스테이지 그때까지 올라갈 때에는 이제 우주인 메타로 저랑 같이 하신 분, 그 분께서 거의 이제 버스 태워주듯이 해주셔서 제가 디버프만 많이 해놨거든요. 그때 딜량이 그 시바 두 마리 각성한 거보다 그 우주인 한 친구가 훨씬 세서 그쪽으로 한번 이렇게 최대한 가는 방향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좋아.
일단 저랑 같이 하시는 분도 어느 정도 기본 트리를 해주셔서 어, 사십 스테이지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은데 좀 운이 좀 잘 따라줘야겠죠.
좋아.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다음에 업데이트 하는 거 보니까 어, 운빨 존망게임이랑 좀 비슷한 게임이긴 하지만 거기에도 이제 코스튬 같은 게 있잖아요. 이런 캐릭터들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코스튬이 있는데 여기는 <laughs> 거의 이제 비, 본인들도 인정하듯이 저희 게임은 코스튬을 유료로 판매하지 않겠다, 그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 있어서 이제 재밌게 즐기는 저희 입장에서는 오히려 thank you죠.
드디어 와주셨어.
열심히 돈을 모아서 그 돈 가지고 그 코스튬을 사면 되니까요. 그래서 약간 이게 그 짝퉁 게임이긴 하지만 그 나름에도 재미가 있는데 그 이게 꾸준히 잘 된다면 이 게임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지금 메카콩이 나와서 우주인 메타 가기에는 엄청 좋죠.
나의 검을 깨끗이
그렇지만 우주인이 또 안 될 때는 강화도 안 되고 또 빅헤드라는 이제 파란 색깔 등급의 친구가 또 나와줘야 되는데 그 친구를 또 두 개 이상 모으는 것도 쉽지가 않아서 어, 운이 좀 많이 요구가 됩니다. 그래도 최대한 운을 일단 실력으로 좀 메꿀 수 있는 방식으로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 옆에 분이 벌써 우주인을 가셨죠?
신의 명령은 정화할 것이다.
잘하고 계십니다. 저도 이제 딱 가면 되겠죠?
신의 명령은 너희를 정화할 것이다.
야, 지금 그래도 우주인 메타에서 필요한 게 이제 빅헤드만 또 나오면 되는데, 아이고, 잘못 눌렀네. 오, 빅헤드 나왔습니다.
이제 부패한 것들은 세상에서 사라지리.
일단 저 친구가 강하게 나가는 것 같으니까 빅헤드보다는 이걸로 일단 수급을 조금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나의 검으로 깨끗이 소멸시켜주지.
우주의 기운으로 적들은 막아보이겠어.
딜러도 하나 좀 설치를 해주고,
이제 부패한 것들은 세상에서 사라지리. 오셨군요.
와, 이거 좀 생각보다 제가 원하는 대로 안 될 확률이 좀 있죠. 어, 빅헤드는 지금 됐고, 아이고,
부탁해요.
어, 잘하면 빅헤드가 될 것 같은데
뭔가 눈치 차린다.
나도 나도.
오셨군요. 오셨군요. 그분이 오셨어. 정말 준비 완료.
나와줘야 되는 친구가 아직 조금 안 나온 게 아쉽긴 하네요. 하나, 둘, 두 번째 만에 좋아요. 다시 지금 나왔죠? 두 번째 수준에 나왔습니다. 일단 딜러진은 지금 일단 다 된 것 같고,
불상실에 감히 나를 불러내.
시바도 좀 필요할 것 같긴 하죠.
안 되는데.
하나 만들어주고,
이제 운동 가야 할 시간이에요.
이 친구가 일단 기본적으로 그 스턴을 걸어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세팅을 해놨습니다. 뒤에 이제 우주인만 딱 되면은 대박인데, 잠깐만요. 왜 미라가 안 나온지 모르겠네요.
이제 부패한 것 세상에서 사라지리.
오, 빅헤드 좋아요. 미라만 지금 이제 나와주면 됩니다.
감히
오, 나왔습니다.
우주의 기운으로 적들은 막아보이겠어.
변신, 변신, 어, 오, 변신, 오, 됐습니다.
목표 분석 완료.
자, 이제 원하던 그림이 지금 되었죠. 이제 딜을 좀 올려줘야 됩니다.
꿀맛 좀 볼켜.
그러니까 이제 회피 감소시켜주는 것도 해주고,
이제 부패한 것 세상에서 사라지.
자 이제 우주인이 얼마나 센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가 그렇게 센 것 같지 않잖아요. 이제 무서운 게 어, 기본 공격이 엄청나게 광범위하게 들어가고 데미지
인간들 쫓아낸다.
나도 나도.
또 명중률도 상승이 되어 있어서 이게 이 버퍼들만 좀 잘 세팅되어 있으면 엄청나게 딜이 많이 들어갑니다. 나중에는 조금 이제 스턴기만 좀 잘 해놓으면 사실상 이제 깡식으로 만들 수 있죠.
나의 검으로 깨끗이 소멸시키실에 감히 나를 불러내다.
우주인을 하나 더 만들면 좋긴 한데, 자 일단은 딜부터 올려주고, 자, 이제 센 거 보이나요? 이제 데미지가 거의 칠십만입니다. 지금 요 정도 데미지 거의 역대급이죠. 저가 할 때 보통 한 삼십만, 사십만 정도까지는 되는데 광범위하게 저렇게 많이 때리기 때문에 이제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자, 우주인 독보적이죠. 제 거가 지금 일, 이등을 하고 있습니다.
오불상실에 감히 나를 불러내다.
일단 현재까지 제가 해봤을 때는 저 외계인 메타 타는 게 그래도 지금까지는 제일 좋더라고요.
세상에서 사라진
자, 그걸 없애고 업그레이드 다시 각성. 자, 이제 딜 둘에 씨씨기 하나 넣어주고,
나의 검으로 깨끗이 소멸시키.
일단 지금 해줄 수 있는 상태로는 지금 최대한 다 해준 거거든요. 업그레이드도 지금 이제
오불상실에 감히 나를 불러내다.
레벨이 이게 공격력이 이십이 최대일 거예요. 그래서 공속을 이제 업그레이드 할 거 준비해주고, 치명타도 좋긴 하지만, 자 이렇게 하면 최고 레벨 됐죠. 데미지의 차이는 더더욱 날 겁니다. 자 역시 개굴단장 둘보다도 사실 우주인이 더 세죠. 요 슈퍼시바도 생각보다 딜이 안 나와요. 물론 뭐 그 업그레이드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한데 해본 바로는 업그레이드를 해도 일단 현재 일 티어는 지금 우주인이지 않을까.
신의 명령 너희를 정화할 것이다.
아 이게 지금 조금 못 버텨주네요. 그래도 육십오 스테이지까지 잘 갔습니다.
이게 뭐예요? 더 주세요.
그래도 많이 올라갔죠.
요번에 원래 사실 한 친구만 더 만들어도 대박이긴 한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오! 약간 고인물분이랑 지금 같이 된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요 정도로 해서 이제 지금 저랑 함께하는 분 캐릭터가 댄스를 아주 기가 막히게 추죠. 이 스리슬쩍 양도 레벨 한 십 레벨 정도까지만 올려주면 참 좋은데
신의 명령으로 너희를 정화할 것이다.
예, 아직까지는 좀 쉽지가 않아서. 좋아요.
좋아.
그래도 같이 하시는 분이 엄청 잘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처음에 좀 패가 좀 아쉽게 됐죠? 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고불성실에 감히 나를 불러내
어서 와.
이게 원래 처음에 저 호출로 중급 몹을 뽑는 확률을 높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처음에 할 때는 이 긴급 호출로 좋은 친구를 얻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명령으로 너희를 정화할 것이다. 드디어 와주셨어.
이게 한 거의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되게끔 만들어버리면 지금 저렇게 강화된 친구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예티나 아니면은 시바, 뭐 이제 개굴단장 이 정도 친구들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갈 수가 있으니까
이제 부패한 것들은 세상에서 사라진다. 신의 명령으로 너희를 정화할 것이다.
저걸로 좀 안전하게 세팅을 해주고 이제 원하는 조합을 만들어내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싹 뽑으면 또 굉장히 많이 나오죠? 좋아요. 이제 그린딩딩이 나왔고 이제 우주인을 만들려면 빅헤드만 이제 있으면 되는데 이왕이면 그 카오스 친구도 만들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오셨군요. 고불성실에 감히 나를 불러내다 깨끗이 소멸시켜주지.
이게 이제 여기서 그 포켓몬만 있으면요 mimic도 만들 수 있는데 이왕이면 mimic을 좀 얻을 수 있으면 mimic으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친구도 약간 딜러를 해주고
이제 운동 가야 할 시간이에요. 어서 와. 좋아. 좋아. 좋아.
신의 명령으로 너희를 정화할 것이다.
음, 좋고. 야, 이게 생각보다
나의 검으로 깨끗이 소멸시켜주지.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나왔다는 거는 이제 지금 슬로우 걸 친구 이제 생겼고 딜러진을 만들 수 있겠죠? 이 개굴단장을 만들 수가, 아니, 죄송합니다. 개굴단장이 아니라 이 친구 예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티는 이제 돌팔이 이름이 아주 무시무시한데 저 친구만 있으면 되고,
이제 감히 나를 불러내다.
이제 일단 조금씩 해주겠습니다.
드디어 와주셨어.
한번 있으면 이렇게 여유롭게
드디어 와주셨어.
어, 딱 우주인 만들 세팅을 이제 거의 다 해놨습니다.
아, 금손실 오면 안 되는데.
그렇지만 이제 지금
부패한 것들은 세상에서 사라지고 그분이 오셨어. 나의 검으로 깨끗이 소멸시켜주지.
야, 저기 우주인 하나만 나오면 대박인데 지금 나올 틈이 없죠? 자, 일단 용 친구 메타가 돼버렸습니다. 일단 아무래도 그래도 좋은 거죠.
법을 상실해 감히 나를 불러내다.
일단 사백 원을 모아줄게요. 이대로 가다가는 잘못하면 업그레이드 못하고 바로 죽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부패한 것들은 세상에서 사라지고
기본적으로 한 사십 스테이지 전까지는 공격력을 일단 다 만들어주는 게 좋더라고요. 골드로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는 정도까지 세팅을 해줘야 그 뒤로 이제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 수 있어요.
우주의 기운으로 적들은 막아보이겠어.
자, 저도 우주인이 많이 만들었죠? 제가 지금 이제 우주인을 지금
나의 검으로 깨끗이 소멸시켜주지.
만들 수 있는 틀은 다 완성이 됐는데 정작 필요한 빅헤드 친구가 안 나와가지고 좀 골치 아파지고 있습니다.
이제 부패한 것들은 세상에서 사라지고 내 단잠을 깨운 적이 뿐이야. 준비는 끝났다.
좋아요. 여기 지금 제가 필요한 친구가 미라랑 붕붕 다 필요하네요. 뭐
이제 부패한 것들은 세상에서 사라지고
이게 지금 샤크가 필요하기 때문에 얘를 팔고 변신시켜주고 얘를 또 이 슬로우 거는 쪽으로 세팅을 해둡니다.
신의 명령, 너희를 정화할 것이다.
좋아요. 지금 한 번 더 변신을 시켜주고 각성을 시켜줍니다. 잘 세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주인이 없는 판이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잘 달려주고 있죠.
이제 부패한 것은 세상에서 사라진다.
거의 지금 용 조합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부패한 것은 세상에서 사라진다.
마족들의 염원을 담아!
또 용이 생각보다 딜도 잘 나와줘서 버텨주고 있죠. 이제는 시바를 조금 업그레이드 해줘야겠습니다. 얘도 지금 보면 여기에 한 이십 레벨까지인가가 되거든요. 이 효과가 엄청 좋아요. 자, 이제 하나만 더 있으면 되죠. 돈을 이제 많이 벌었으니까 공속을 올려주고, 자, 육십 레벨까지 이제 저는 무난 무난하게 갈 수 있습니다.
이제 부패한 것은 세상에서 사라진다.
이게 사실 우주인이 지금 조금 없는 게 아까우긴 하지만
신의 명령, 너희를 정화할 것이다.
또 없는 것 치고 잘 하고 있습니다. 올려주는 거 올려주고, 아이고 여기까지가 거의 한계일 거 같네요. 버텨주나? 오, 지금 간당간당하게 열심히 잘 살고 있습니다. 저 친구가 시바가 지금 좀 너무 앞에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하죠. 스턴이어가지고 뒤쪽으로 가면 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도 이제 공격력 좀 올려주고 약간 이제 강화하는데 몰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한 스테이지 한 스테이지가 소중할 것 같아서. 이야, 지금 <laughs> 질듯 말듯 백오까지 찍었는데 야, 그래도 육십팔 레벨까지 잘 왔습니다.
이걸로 더 강한 인간들을 어떻게 막아요?
오십 대 오십 기가 막히죠? 사랑별이님께서 아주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하다 보니까 마음은 우주인 메타를 가고 싶었지만 처음에는 우주인 메타 잘 갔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해골룡 메타를 갔잖아요. 이제 이 친구를 제가 만약에 십 레벨 찍었으면 또 더 많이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 기본적으로 우주인이 너무 제가 봤을 땐 제일 좋더라고요. 세 번 진화를 할 수 있고 확률이 조금 낮긴 한데 이게 약간 모아님 도구 같은 식의 그런 류가 많아서 잘만 되면 대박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영상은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